너 며칠 전에 지금 인스타 제대로 하면서 느낀 게 뭐야?
정말 필요했었는데 안 한 게 너무 후회되고.
네가 1년 전부터 인스타를 시작했다면 어떻게 됐을까?
지금 대박 났습니다.
1년 전에 네가 있으면 너 지금 팔로워 몇천 명, 5천 명 이렇게 됐을 거란 말이야. 그리고 네 가게가 한 번만 노출돼서 운 좋으면 그걸로 이제 터지기 시작을 하는 거야. 야, 이 정도 퀄리티에 진짜 주방에서 직접 다 하는데 그거 맨날 찍어가지고 음식이랑 해서 이 매장 사진을 계속 올려주면, 네가 블로그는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했더라고. 요즘에는 맛집 검색도 인스타로 해.
그걸 최근에 알았어요.
진짜 너무 아까워. 이게 지금 제가 많은 촬영을 했는데 이 정도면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탑급이에요.
감사합니다.
음식 갖다가는 1도 얘기할 게 없고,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또 뭐냐면 새로 유튜브를 시작하는 사람들이, 인스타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, 저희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제가 음식 만드는 채널 만들어가지고 떡상할 수 있을까요? 떡상이 중요한 게 아니야. <laughs> 네가 음식 만드는 거 이렇게 이 매장 홍보를 네 자체 채널에서 하잖아. 그럼 10명이 보든 12명이 보든 이 가게를 알릴 수가 있는 거잖아. 그리고 그 사람이 한 번이라도 올 수가 있는 거잖아. 왜 수익을 내려고 그러고 왜 조회수가 떡상하기를 바라는 거야. 그래서 유튜브 시작을 안 해. 인스타를 시작을 안 하고 하트 3명밖에 안 눌러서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. 그 3명이 이 매장을 올 수가 있단 말이야. 인스타든 유튜브든 조회수나 하트 이런 거 신경을 쓰지 말고 이 가게 접을 때까지 시작을 했으면 끝.